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15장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요한복음을 쭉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셨냐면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부터 어떠한 말씀을 이어가고 계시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을 행하는 우리를 세상은 왜 미워할까요? 공중권세 잡은 자, 즉 마귀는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세상의 가치를 미움과 시기, 경쟁과 다툼, 불신과 분노와 같은 방향으로 형성합니다. 사랑이 사라져가고 이기주의와 불신, 미움과 다툼, 서로 참아주지 못하며 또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로, 그런 또 가치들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은 세상을 역행하는 가치라고 할 수 있어요. 마귀와는 정반대인 마음인 거죠. 그러니 세상을 거슬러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우리를 세상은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어떤 것에 좀 거슬러 산다, 어떤 것과 좀 반대돼서 산다라는 것 자체는 쉬운 일이 아니죠. 세상을 거슬러 사는, 세상을 역행하며 사는 일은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고자 결단하고 살아봤더니 우리에게 어떤 기쁨과 뭔가 행복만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불합리한 일들을 우리가 겪게 되기 때문입니다. 정직하고 의롭게 사는 자들이 그렇게 평탄하지 못하게 살고 오히려 악하게 사는 자들이 형통하게 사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참 불합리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러한 세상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또 그 말씀대로 사는 것에 실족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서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에 대해 우리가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을 보니 예수님께서는 더 극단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제자들이 출교를 당하고 심지어 순교까지 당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제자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자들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며 이런 일들을 자행할 것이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악인들이 형통하고 의인들이 평탄하지 못하게 사는 그 삶에도 우리가 실족함을 느끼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세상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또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이 그 핍박의 이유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열의가 꺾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일어날 것이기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을 통해 미리 우리에게 실족하거나 절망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이유, 우리를 핍박하는 이유는 3절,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아닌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들을 따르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일을 당할 때 4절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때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의 상황을 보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를 기다리고 계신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를 떠나가실 때가 가까워지고 있던 때였다는 거죠. 그래서 6절 제자들은 자신들을 떠나실 예수님으로 인해 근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이 자신들을 핍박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도 두려운데 예수님께서도 곧 자신을 떠나실 것이라고 하니 얼마나 마음이 근심되었겠습니까? 그러나 7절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제자들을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께 들었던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 예수님이 떠나신 뒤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인간의 어떤 몸에 대한 한계를 겪으셔야 했습니다. 물 위를 걸으시고 또 오병이어 같은 여러 기적들, 또 병든 자를 고치셨던 그런 이적들을 행하셨지만 모든 이들과는 함께 하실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영으로 우리에게 오실 성령께서는 모든 이들의 심령 가운데 거하실 것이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하실 그 말씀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8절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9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책망입니다. 의에 대하여라 함은 10절 하나님의 아들이신 의로운 예수님을 정죄한 세상에 대한 책망을 말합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11절 이 세상의 임금 마귀를 따른 세상을 향한 책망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며 무지한 우리에게 장래의 일을 말씀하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인데 그러면 마귀를 따르는 세상은 그동안 예수님을 따르고 또한 앞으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세상을 거스르며 사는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신 후 우리를 아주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령을 통해 우리와 항상 또 더욱 함께 하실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상은 이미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심판받았고 그 심판의 증거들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의 가치와 부딪히며 충돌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성경에서도 미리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세상과는 다른 삶의 가치와 목적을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 중에 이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방인과 같은 이질감이 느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우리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미워하며 우리를 조롱하고 시기하는 것에 여러분들이 실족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그럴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예수님의 죽으심이 어떤 의미인지, 성령이 우리에게 왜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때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사는 것이 어려울지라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이 말씀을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모든 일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세상의 핍박을 당연한 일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며 증거하는 일로 여기며 우리가 힘을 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사랑을 행하되 미움까지도 덮을 수 있는 사랑을 행하며, 그렇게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실족하지 않고 세상을 거슬러 사는 자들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제게 들려주셨던 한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세찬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쉽지 않다. 그 세찬 물살 속에 떠내려가는 물고기들이 얼마나 많겠냐. 많은 물고기들이 그 세찬 물살을 계속 거슬러 더 빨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그 세차고 거센 물살을 거슬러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만으로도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제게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거슬러 믿음으로 나아갈 때 대단한 일들을 떠올리고 대단한 성공과 형통을 구하기보다 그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그것에 우리가 더 마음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실족하게 해도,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흔들어도 사랑의 행위를 꿋꿋이 행하는 자들, 믿음의 걸음을 계속해서 걷는, 그렇게 세상을 조금씩 거슬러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있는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만으로도 계속해서 세상을 거슬러 사는 것임을 기억하며 그 모든 일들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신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어떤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알려주신 계명들은 세상의 가치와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서로 사랑하라. 세상은 서로가 아닌 자신을 더 사랑하기 바쁘고 사랑에는 담긴 희생과 섬김, 용서와 인내는 진부하고 유익하지 못한 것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랑을 행하고 정직을 행하는 자들은 손해를 보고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은 형통한 삶을 살아갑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세상을 손가락질을 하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미도 이러한 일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한 일이 있어도 실족하지 말고 여전히 예수님을 따를 것과 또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마침내 세상에 대하여 심판하실 것이라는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거슬러 선을 행하고 사랑을 행하는 일에 실족하지 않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통해 세상을 거슬러 행한 사랑의 흔적이 곳곳에 남겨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흔적을 보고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제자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이 그러한 삶을 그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과 사랑의 흔적을 남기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